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긴급 공개방송 산행하는 사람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네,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만남의 숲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산행을 하시는 팀들이 출발한다고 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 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날씨가 어두운 관계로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7시에 출발한다고 했는데 아직 현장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아, 이쪽으로 가져와요.
예, 도착합니다.
네.
<laughs> 예.
네? 아, 아닙니다.
예.
진짜.
유튜브 생방송으로 지금 진행 중이라서 아니, 그냥 편안하게 얘기할게요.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그 도시정부에 대해서 그
<laughs>
음, 음, 음.
유튜브 우리 춘천에서 하시는 분인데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이거 좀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예, 안녕하세요. 예. 뭐 준비하신 지 오래되셨나요?
계획하고 준비한 지는 뭐 약 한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예. 오, 엄청 오래됐네요.
예.
그동안 <laughs> 갑자기 나타난 프로그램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아닙니다.
그 준비를 상당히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예. 일단, 예.
예. 예. 여기 산행에 이제 처음 기획부터 처음 이제 준비하신 거죠?
네. 아, 이제 우리 지금 현 회장님이시고요.
예.
저는 전 회장이고, 우리 또 산악대장이 있는데, 이제 그 대장이 이제 계획을 하고, 이제 프로그램을 좀 짰습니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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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잠시 뭐 회장님한테 <laughs> 질문을 좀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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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네보도록 할게요.
예, 예.
어떤 준비를 언제부터 했으며 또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산행을 하게 됐다는 이야기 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청춘산악회 회장을 맡고 있는 청사 정운복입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귀한 행사를 이렇게 준비하게 됐는지 행사 계획부터 좀 설명해 주시면 시청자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실 저희들이 춘천에 살면서 봉의산도 안 올라가 본 사람들이 꽤 있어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춘천이 대표적인 분지고 춘천을 따라서 쭉 산이 연결돼 있거든요. 그 연결된 산을 한번 우리 발로 밟아보자, 이런 게 저희들 목표이고요.
네. 예. 음. 예.
1년 전부터 준비를 해서 이제 1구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예.
총 8구간을 나눠서 8번에 걸쳐서 진행을 할 것이고요.
예.
아마 의암댐에서 시작해서 한 바퀴 돌아서 의암댐에서 마무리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 그럼 오늘 구간이 의암댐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의암댐 출발해서 김유정역으로 해서 금병산 넘어서 원창고개까지 갑니다.
아, 예. 아유. <laughs> 또 좋은 산행이 됐으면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산행을 준비하신 회장님으로부터 인사 말씀 있었습니다. 예, 다음에는 오늘 행사를 이렇게 주관적으로 추진해 주시는 김남원 선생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남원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유, 예, 조금 전에 회장님으로부터 1년 동안 준비했다 그러는데요.
예, <laughs> 예, 김남훈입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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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같이 준비하셨겠죠.
예, 예.
예. 의미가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
아, 예, 예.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 5, 6년 전에 분지종주를 한번 했었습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산행들을 많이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경기도나 서울권에 있는 산악회에서 춘천 분지종주를 그러니까 구간별로 이렇게 나눠서 계속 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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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했었는데 전체적으로 도는 거는 지금 거의 한 5, 6년 만에 저희 산악회에서 처음 시도를 하는 겁니다.
음. 오. 아, 코로나 때문에 못했군요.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이렇게 주관적으로 이렇게 주체적으로 시도하는 그런 산악회가 이렇게 없었습니다.
<laughs> 예. 음.
예, 예.
아, 그랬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분지종주를 한번 하자, 그런 어떤 계획을 세웠고, 이제 오늘부터 첫 구간을 이제 제가 추진을 하려고 오늘 다 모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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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오늘 그 청춘 산악회라 그랬나요?
예, 예.
예. 이름이 아주 산뜻합니다.
예, 우리 춘천에 청춘열차도 있듯이요.
<laughs>
예, 청춘산악회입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laughs> 예. 하여튼 이름이 아주 신선하고 반갑고 좋은 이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이 산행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 뭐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이라고 이렇게 이름할 수 있을까요?
네. 예, 그러니까 이번에 분지종주를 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가, 물론 뭐 우리 춘천 분지종주를 안 해보신 회원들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과연 분지종주가 어떤 곳인가 한번 제가 직접 몸으로 체험을 하고요.
예. 예.
또 하나 이제 뭐 건강 증진, 뭐 친목 등등 있는데, 저는 그 중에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저희가 이번 분지종주를 통해서 이게 그동안에 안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좀 이렇게 길들이 잘 형성이 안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가지고 저쪽에 이제 밑에 보면 영남 알프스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영남 알프스라고 해가지고 그 코스가 있는데 그 자치단체에서는 그 코스를 돌면은 나중에 완주를 하면은 완주 메달을 줍니다.
예.
상품도 주고요.
아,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전국에 있는 많은 산악회에서 그쪽을 찾습니다.
예. 예.
그러면 동시에 이제 지역 경제도 좀 활성화가 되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이번 분지종주를 하면서 전 구간을 다 돌면서 약 한 100km 정도 됩니다.
아. 예. 100km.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분지로 해서 종주하는 코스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요 코스를 개발을 해가지고 저희도 완주를 하면은 뭐 메달을 주거나 뭐 지역 상품권을 주든가 해서 저희가 이제 경제 활성화도 할 겸, 뭐 지리도 다시 한번 파악을 할 겸 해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이제 첫 추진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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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대단한 계획인데, 아, 좀 이렇게 성공적으로 하려면은 어떤 것들이 좀 준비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예. 네. 일단은 뭐 저희가 일단은 첫 번째로 길을 이제 정확하게 이제 인지를 해야 되고요.
네.
이 길이 정확하게 어떤 그 파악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이 가는 길들이 좀 제각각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정확하게 이번에 파악을 해서 어느 부분은 좀 뭐 공사를 좀 하고 뭐 팻말도 세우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유념해 볼 거고요.
아. 예. 예. 아.
그리고 또 하나 그 춘천에 이제 춘천시 산림과 직원들에게도 제가 작년에 만나가지고 분지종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했습니다.
예. 예. 음. 네. 아, 예예.
그래서 그분들도 좀 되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였고요.
음.
왜냐하면은 이거를 개발을 하면은 지역 경제에 엄청난 활성화가 된다고 봅니다.
네. 네.
1년에 산악회 인원이 제 예상으로는 한 2, 3만 명 정도 찾아도 예, 이 지역 경제에 엄청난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 어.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우리 산림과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음. 음.
또 하나 이제 우리 요게 이제 저희의 의지만 가지고는 안 되고 춘천시의 이제 시의원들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시의원들을 만나가지고 이 분지종주에 대해서 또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그 시의원들도 이제 되게 아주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현재 분위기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돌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제 다시 또 복구 공사를 해야 되고 또 하나 이런 정상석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춘천에 있는 정상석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작고 좀 초라합니다.
어. 아.
그래서 일단 정상석부터 좀 이렇게 좀 멋있게 세우는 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그 지금 아까 구간이 8 구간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예, 예, 예.
그 8 구간이 어떤 그 지리적 특성이나 뭐 이런 걸 고려해서 물론 만들었겠죠?
네, 예, 예.
예.
그 궁금하기도 해요. 근데 그 구간을 지금 공개하지는 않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 구간을 공개하는 것도 하나의 홍보 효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구간이 총 8구간인데 제가 좀 약간 길이가 좀 오늘 가는 코스는 14km입니다.
예. 그래서 예. 아, 예.
시간적으로는 7, 8시간 걸리고요. 7, 8시간 걸리는데 이거보다 더 긴 코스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길면은 좀 이렇게 일반 회원들은 좀 다니기가 힘들 수도 있어서 제가 구간을 좀 나누려고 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총 한 10구간에서 11구간 정도.
아, 예.
예, 예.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이게 이제 어떤 좀 저희는 이제 버스를 이용해서 산악회 버스를 이용해서 이동을 하는데 일반인들이 분지종주를 하려면은 이 차편이 좀 되게 좀 어렵습니다.
예. 예.
이게 원점 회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작년에 산림과 직원하고 시의원들하고도 한번 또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렇군요. 아. 음. 음. 네.
예, 그래서 오늘 한번 정확하게 한번 돌아보고 뭐 이제 전 구간을 돌아보고 어떤 문제점을 정확하게 짚어서 제가 요 구간을 저 명품 종주 코스로 한번 개발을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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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예. 아유, 지금까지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좋은 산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산행을 진행하시는 산행을 준비하고 진행하는 김남훈 님으로부터 설명을 들었습니다. 현재 8, 8구간으로 되어 있다는 구간을 기간별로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구간을 산행을 진행하는 첫날이라고 합니다. 네, 이 산행을 통해서 산행을 즐기는 분들의 어떤 <clears throat> 또 하나의 어떤 그 산행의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코스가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이 산행을 통해서 새로운 그 걷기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준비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예. 구성무 TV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예. 아, 어떻게 새벽 일찍 어떻게 나오시게 됐나요? 아, 저는 이 산행하는 팀이 7시에 출발한다 그래서 미리 좀 나와서 만나 뵈려고 좀 일찍 나왔습니다. 예.
여기는 춘천경찰서 옆에 흐르고 있는 공지천 변에 나와 있습니다. 가마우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가마우지들이 먹이가 부족해서 이 공지천까지 날아들었네요. 그러니까 가마우지는 보통 섬에서 서식하기 때문에 이런 그 섬이 아닌 곳에 이렇게 오는 것들은 좀 드문 현상인데, 예, 하여튼 함께 해주신 구성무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시 후에 산행하시는 분들 몇 분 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가 10.
지금 이제 오늘 첫날이잖아요.
네?
뭐 이 구간은 언제쯤 계획하고 있어요?
이 구간은 다 다음 주에 갑니다.
다 다음 주.
예, 예.
그러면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하는데요. 또 저희가 가는 코스 중에 그 산불 방지 때문에 또 못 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 코스는 그 날짜를 보고 저희가 지금 저 두 번째 구간은 2주 후에 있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주 4월 첫째 주에 3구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4구간은 지금 저희가 한 5월 정도 아니면 6월 정도 선방 기간이라 가지고요.
음.
예.
그 산불 그 기간에는 어떻게 보면 회원들을 함께 해서 산불 예방 캠페인 형식으로 해서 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되네.
네. 괜찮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산불 조심 그 로고를 해가지고 가면서 이렇게 걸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음. 예. 어.
그러니까 그 저기 리본을 달아가지고요.
아.
이렇게 좀 달고 산불 조심을 해서 그렇게 좀 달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laughs>
그, 그 아까 산불 그 예방 기간에는 좀 못 가는, 근데 그 기간에 우리 그 산불 예방 캠페인 형식으로 해서 산을 가면 어떨까 생각이 되네요.
예, 저희가 못 가죠. 네. 일단은 산불 방지 기간에는 그 산을 탈 수는 없고요.
어. 아.
이제 뭐 이게 좀 남 몰래 가는 분들도 있는데 <laughs> 저희는 이제 가지를 않고요.
<laughs> 예.
예, 그 끝나고 나서 가도록 합니다.
음. 아, 예.
예, 또 지킬 건 지켜야 되니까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음.
그래서 저희가 또 산불 방지 리본을 만들어 가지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예.
예, 이렇게 해서 이건 저희 산악회 리본이고요.
어우. 예. 아, 예.
뭐 산불 조심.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간히 중요한 지역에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표시를 해놓습니다.
음. 아. 예. 어.
그러면 아무래도 좀 있으면은 사람들이 예, 좀 조심하겠죠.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산불 한번 나면은 이거 워낙 피해가 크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그렇죠. 음.
저희가 이제 좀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음. 아.
오늘 가시는 분들이 한 대략 한 20에서 25분 정도?
아, 20에서 25명.
예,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많이 갈 때는 뭐 거의 40명 이상. 저희 산악회는 이제 매달 2, 4주로 산행을 합니다.
어, 그렇죠. 매달 2-4주.
예, 일요일 날 산행을 하고요.
2-4주.
예, 예. 44인승 버스로 갑니다. 거의 만차가 되고요.
음.
그때는 이제 좀, 먼 곳으로 해서 저희가 좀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러면 당분간은 이 종주 코스를 계속 이어가겠네요?
예, 저희가 지금 이제 여름에는 더워가지고요.
음.
분지종주를 진행을 할 수가 없고 해서 지금 저희가 7월 정도에는 다 마무리를 지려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2, 4주로 정기 산행을 가고 이 분지종주는 1, 3주로, 1, 3주에서 가고 있습니다.
네. 예. 어. 아아, 그러면 매달 그저 매주 가게 됐네요, 그럼.
예, 예, 예. 매주 갑니다.
그러시군요.
예, 예, 예.
아유, 바쁘시겠네. 매주 간다는 게 이게 참 대단한 정성인데.
예, 예, 예.
어. 참.
또 춘천에 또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다 참석을 하시기 때문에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또 이번에 분지종주를 통해서 혹시 모르셨던 분들도 많거든요.
어. 네.
예, 그래서 많은 홍보도 저는 된다고 보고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저희가 요 분지종주를 하는 거를 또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저희 청춘산악회 다음에 들어가면 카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카페도 올릴 겁니다.
아, 그래요?
올리면은 춘천 시내에 있는 다른 산악회 회원들도 또 다 보게 되거든요.
아, 예예예.
보면은 자연스럽게 홍보도 되고요.
아.
분지종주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예예예.
그리고 저희가 회원이 한 7, 800명 정도 되고요.
어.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예, 예. <laughs>
어. 하여튼 그 산악회 홍보를 저희들도 함께 좀 하고 싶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좀 많이 좀 홍보해 주십시오.
예, 짧은 영상이라도 좀 있으면 공유됐으면 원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오늘 좋은 산행이 됐으면 원하고요.
감사합니다. 예.
혹시 그 차 내부 가서 참여하시는 분들 인사 말 약간 들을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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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시죠.
예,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잠시.
카리스마리 와일드 하이디 산좋아 하이디.
회장님, 저 아까 명함을 못 드렸는데요.
아, 예.
예, 채널 이름이 봄내문화학교예요.
아, 봄내문화학교. 예, 예, 예.
<laughs> 예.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같이 이동하죠.
예, 예.
차로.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 그걸 누가 하는 거예요?
잘 다녀오세요. 아이고, 연락도 해주시고. <laughs>
아,
예.
그래서 갔다가 삼악산을 내려갔어.
아, 진짜?
그래, 외암 때문에 내려왔다며.
저희가 7시에 출발을 합니다.
아, 7시에요?
예.
7시 다 됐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되게 잘 다녀오셨죠?
<laughs>
오랜만이네요.
로마에는. 로마.
로마가 언제? 로마 잘 다녀.
아, 그 이후에 처음 뵈가지고. 제가 처음 뵈가지고.
아, 그래요, 선생님? 로마 잘 갔.
이구나.
제가 제 글을 읽으셨죠?
예, 예. 아유, 당연하죠.
로마 가시죠.
워낙 글을 잘 쓰셔가지고.
아, 예, 로마 가시죠.
아시죠, 선생님?
아니, 모르지만 잘 읽었어요.
아, 모르시구나.
네.
<laughs> 소개를 해주세요, 그냥.
거의 안 와가지고, 아니, 저는 보름달입니다.
<laughs>
네, 우리 저 회원이신데, 닉네임은 보름달님.
아,
아, 보름달님, 네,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춘실님 씨죠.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두 번째
<laughs>
두 번째.
예, 예. 우리 좀 그 산악회 홍보도 좀.
오. 그래요?
<laughs>
가면서.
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보세요. KBS 만남에서.
열.
푸른 산악회.
남한산.
아니, 남한산
뭐 특별히 소개할 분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18명인가?
아니면 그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저기 산악대장님.
그러면 저기 그
예, 아, 예. 소개를 직접 해주세요.
하이진님만 오면 출발하면 돼?
예, 예.
하이진님만 오면 출발하면 돼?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기 전화해, 출발한다고. 저기
야야야야야.
그리고 다들 또 유튜브 한다니까 다들 좀 부담스러워.
아, 야야야. 예. 예.
<laughs> 익숙치 않아가지고요.
<laughs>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laughs>
하여튼 오늘 하여튼 좋은 산행 되길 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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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예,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김남훈 주관으로부터 안내를 받았습니다. 예, 그러면 잘 다녀오시고, 예, 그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춘산악회 큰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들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구성무님, 구성무TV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번개 방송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분지 종주를 위해서 오늘 첫 구간을 출발한 청춘산악회 분지 종주 1구간을 오늘 추진한다고 합니다. 예, 함께 다음에도 추후에도 또 2구간 계속 구간에 8구간이 된다 하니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유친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